할머니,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할머니요,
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
더 많이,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 더 많이, 더 많이, 더 많이 해요.
할머니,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
더 많이, 더 많이, 더 많이 더 많이
있어요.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
더 많이, 더 많이 할머니, 빨리 뛰어요.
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
목에 달려 뭐하는 거야? 나는 목에 나오는 말했어. 뭐라 보냈어? 할머니, 또 빨리 가야죠. 빨리 뛰어요. 할머니 다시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빨리, 빨리 뛰었어요. 할머니, 할머니, 빨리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.
할머니 더 빨리 가요. 할 수 있어요. 기도하고 할 수 있어요.
할머니,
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또 있어요. 쉬지 말고요.
할머니,
할머니, 할머니, 빨리 갈 수 있어요. 할머니, 쉬지 말고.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,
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일 분밖에 남았어요. 일 분밖에 남았어요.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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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지켜, 우리가 지켜.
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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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빨리 갈 수 있어요. 할머니, 할머니, 또 빨리 갈 수 있어요. 마미,
할머니, 빨리, 빨리,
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빨리, 할머니, 쉬지 말고 빨리 해요, 빨리 해요, 빨리 해요, 빨리 해요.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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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빨리 보냈어요. 누구 빨리 보냈어요? 개미 보냈어요. 나를 어떻게 보냈어요? 그냥 빨리 뛰었어요. 빨리 뛰었어. 쉬지 말고 가요. 할 수 있어요.
이십 초밖에 없어요. 이십 초밖에 없어요. 이십 초밖에 없어요. 할머니, 할머니, 빨리 자,
할머니, 할 수 있어요. 빨리, 빨리, 빨리.
주세요.
조금 더, 조금 더, 빨리 가세요.
조금 더,
조금 더, 빨리, 또 빨리.
조금 더,
조금 더, 또 빨리, 조금 더, 조금 더, 또 빨리, 조금 더. 아, 다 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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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고, 옆바다도.
I feel like I don't feel my
아, 너희들 욕봤다.
my legs.
와, 끝났다. 끝났다.
끝났어요. Hey, nobody did my
끝났다.
I can't do anything. To you.